최근 과일 시장에서 프리미엄 과일의 대명사로 자리 잡은 샤인머스캣. 껍질째 먹을 수 있을 만큼 부드럽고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한 향이 매력적이죠. 그런데 혹시 아셨나요? 이 작은 포도 아래 놀라운 건강 효능이 가득하다는 사실. 오늘은 단순히 비싼 포도가 아닌 영양학적으로도 뛰어난 샤인머스캣의 효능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 샤인머스캣에는 폴리페놀, 특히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피부 노화 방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특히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 피로 회복에 탁월한 당분과 유기산. 샤인머스캣은 자연 당분이 풍부해 빠른 에너지 공급원이 되어줘요. 또한 포도당과 과당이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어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유기산은 젖산을 분해해 피로 회복을 촉진시킵니다. 운동 후, 야근 후, 지친 하루의 마무리로 샤인머스캣 한 송이 어떠세요? 삼. 심혈관 건강 개선. 샤인머스캣의 레스베라트롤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 심장 건강을 지켜줘요. 게다가 포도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해야 심장이 튼튼합니다. 샤인머스캣은 당신의 심장을 위한 과일이에요. 사. 면역력 강화 and 세포 보호. 샤인머스캣에는 비타민씨와 K, 구리, 철분 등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미네랄이 풍부해요. 특히 철분과 구리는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줘 빈혈을 예방하고 체내 산소 운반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외부 감염에 강한 몸을 만들고 싶다면 샤인머스캣을 꾸준히 챙겨보세요. 오. 장 건강 and 변비 예방. 껍질째 먹는 샤인머스캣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 증식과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이에요. 꾸준히 섭취하면 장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복부 팽만감도 줄여줍니다. 달콤한 맛도 챙기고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샤인머스캣은 건강한 장의 친구예요. 샤인머스캣은 단순한 고급 과일이 아니라 몸속 깊숙이 건강을 챙기는 자연의 선물이에요. 껍질째 먹을 수 있어 편리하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좋아하는 과일이죠. 하루 한 송이 샤인머스캣으로 달콤함과 건강을 동시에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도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과일 정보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저장과 공유 잊지 마세요.